인사해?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최봉석입니다. 오늘 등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뭐 하겠습니다. 등 운동. 네.
운동 오늘 어디예요?
등 운동이라고 이 새끼야.
아, 맞다.
<laughs> 말귀를 못 알아쳐먹어 이씨. 하자 이씨.
가자. 오늘도 혼자 하는 거예요?
아, 오늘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정말 특별하게 오늘 조정현 선수가 또 같이 해준다고 해가지고, 네. 영광이네요. 존나 영광이에요.
절에 절.
어?
아, 열심히 오늘 봉석이 형 오늘 등 운동 좀 열심히 가르쳐서 보겠습니다.
아휴, 참. 저 원래 오늘 어깨 운동인데 굳이 지 등 운동을 해야 된다고 등 운동 하자고 그래갖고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시즌인 사람이 우선입니다.
그렇죠. 가시죠.
뭐부터 하실래요?
니 멋대로. 야, 이게 위에지 어디야?
좀 위에서 당기는 걸로 하려고 그랬죠.
뭐 위에서 당기는 운동?
lat pull이나 뭐 풀업이나 이런 걸로 먼저 하려고.
Lat pull 먼저 하자.
아니, 이거 먼저 하세요. 뭐 대충 깔끔하게 당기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너 먼저 해.
아니, 형 먼저 해요. 형을 따라하죠. 형이 뭐
아, 왜 따라해? <laughs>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지.
할 줄 알고.
아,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아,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조져요. 차가워. 형.
<laughs> 확실히 정현이가 시즌이다 보니까 지방이 많이 빠졌네요. 둘, 셋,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에이, 그냥 대충. 오늘따라 조정현 선수의 엉덩이가 굉장히 허리에 붙어있는 느낌이네.
아, 이렇게 숨이 차지?
어?
숨이 안 돌아와요.
하나, 둘, 셋. 많이, 많이 빠졌다. 넷, 둘, 셋, 넷, 다섯. 한 장? 한 장? 없어?
할게요.
근데 원래 제가 인스타에 맨날 야식 먹는 거 와이프하고 자기 전에 배달 시켜 먹는 거 자주 올리는데 진짜 이거는 제 딸에는 정현이 먹고 싶을까봐 요즘에 안 올립니다. 정현이가 예전에 지나가는 말로 나한테 뭐라고 한 적 있거든. 이 개새끼라고 하면서 막. 아, 형, 형, 왜 이렇게 먹을 거 맨날 올려요?
아, 근데 형 봉시를 엄청 올리잖아요. 봉시를 엄청 먹고 싶던데?
저 진짜 막 먹고 싶은데 이러면서 족같은 놈이 이래.
봉시를 하루에 한 10번 올리는 것 같습니다.
아, 내가 먹는 게 아니잖아, 그거는.
아, 근데 먹고 싶어요. <laughs> 먹을 거 자꾸 올리잖아요.
구매자분들이 드시는 거니까.
그래도 이번에 봉시리얼을 샀습니다. 누룽지 맛이요?
안 샀어요, 이 새끼 이거.
아, 물물 교환한 거죠, 형.
내가 그냥 보내준다고. 아, 맞네?
산 거죠, 그러면.
아, 맞다. 어?
그 오리지널만 먹고 싶어가지고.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씨, 오씨,
지금 조정현 선수가 대회를 한 3주 반 정도 앞두고 있어서 지금 정도가 이제 가장 힘들 때죠. 대회 한 3주 남았을 때.
씨, 너무 무거워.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와, 야. 아, 오, 무거워요, 씨. 와,
안 올리겠습니다.
우와. 먹고 싶은 거 많이 드시고 행복한 인생을 사십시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아이고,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니, 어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운동 안 하고 좀 로딩을 했더니
그런 날은 막 억지로 하는 것보다 좀 쉬면서 먹는 게 좋아.
운동하러 갔는데 2두 3두 2세트씩 하고 집에 갔습니다. 그냥 안 돼요, 운동이.
저 같은 경우에도 시즌 때 막판에 너무 컨디션이 안 좋으면 그냥 유산소만 하거나 아니면 유산소도 쉬고 그냥 조금 평소보다 좀 더 먹으면서 회복을 좀 시키려고 합니다. 잠 많이 자고.
그게 우리 몸이 그게 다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잠을 잘 자야 돼, 잠.
그거는 불가항력인 것 같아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오케이. 아이고. 둘, 셋, 넷, 다섯. 되게 무거운 것 같은데, 이거?
아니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오케이.
아, 힘들어. 후.
호흡이 안 돌아와.
수진 동생한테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
힘내라.
그치?
잘라. 근데 시즌 때는 뭐 힘내라고 하는 것도 와닿지도 않습니다. 사실 그냥 하는 거지 뭐.
그냥 해야 돼. 생각이 많아지면 안 돼요. 생각이 많아지면 안 돼.
본인들이 좋아서 하는 거고 먹고 살라고 하는 거니까 그냥 해야죠 뭐. 난 항상 그 생각하거든. 대회 시즌 때. 아, 먹고 살라고 하는 거니까 그냥 해야지. 그지 같다. 이런 생각.
누가 힘내라고 해도 잘 안 들려요.
지금 조정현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감이 클 수밖에 없어요. 선수 라인업이 굉장히 짱짱하기 때문에 스스로도 뭐 1등을 바라보고 하는지 top5를 바라보고 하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부담이 클 게 확실합니다.
잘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top5를 얘기하는 거는.
아니야.
7, 8. 짧고 굵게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딱 8개만 해도.
존나 무거워.
시즌에는 웨이트 길게 못 하겠어요. 봉석이 형이 응원 온다니까 열심히 하죠.
이게
봉석이 형. 형도 오잖아요. 형 안 와요?
정현이, 태환이 와야지, 찍사로. 나는 솔직하게 말해서 올림피아나 아놀드를 준비하면서 나는 내 객관적인 내 깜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거든. 그래서 현실적으로 순위권을 랭킹 된다라는 거는 기대는 0.1도 하지 않았어. 그랬는데 압박이나 부담이나 스트레스 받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순위권에 못 드는 걸 알면서도 전 무대의 내 모습보다는 좋아진 모습을 보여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솔직히 선수로서 순위에 못 들 걸 어느 정도 예상이 되면 또 그렇게 큰 동기부여가 안 돼. 그래서 그거를 막 동기부여도 잘 안 되는데 전 무대보다는 좋은 모습으로 올라가야 된다라는 압박감이 진짜 크더라고.
형은 그때 그랬지만 저는 늘 항상 그래왔는데요.
어? 6, 7, 8, 9, 2개. 하나 더.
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근데 진짜 지금 등 운동 2개 하고 왔는데 등 운동은 확실히 진짜 제 아부하는 게 아니라 기구가 좋아야 되는 것 같아요. 다른 부위에 비해
맞아.
lat pulldown도 달라요, 진짜.
가슴하고 어깨는 기구가 필요 없는데
아, lat pulldown 하나도 진짜 그 질감이 달라요.
아틀 거 6월에 들어오면 되게 기대 중이야.
그러니까 이거 저도 여러 가지 해보니까 아틀 게 좀 더 <laughs> 나은 것 같긴 한데 기대되네. lat pull만 해도 진짜 달라요. 아, 해머.
제가 아틀란티스하고 해머 거를 지금 같이 써보니까 머신마다 감의 차이는 약간 있는데 각자 장단점이 있어요. 해머가 좋은 부분은 약간 묵직한 운동감이 걸리는 거고, 아틀이 좋은 거는 부드러우면서도 되게 쫀쫀함이 유지가 되는 건데. 7, 8, 9, 10.
아, 아니.
들어! 들어! 빼줄게. 왜?
아니.
<laughs>
아, 허리 쥐날 뻔했어. 와. 아.
lat pull을 하는데 왜 허리에 쥐가 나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사실은 지금 이완을 할 때 저렇게 엉덩이가 뜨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따라하고 있었는데?
골반이 전방에서 딱 고정이 돼야 아무래도 뽑혀서 나가는 게 더 세기 때문에 저도 골반이 뜬 게 잘못한 거예요. 근데 잘못한 걸 따라하고 있는 거야.
하나 빼야 될 것 같아. 형, 하나 빼야 될 것 같아.
조지는 거지.
빨리 하세요, 형.
지금쯤 한마디 해야지요.
지면은 hdex, 스트랩은 슈퍼비스트. 예.
H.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열, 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아니야, 그만.
그만이요?
존나 힘들어.
몇 세트죠? 3세트밖에 안 하지 않았어요?
4번.
아, 4번 했어요?
여기서 딱 잡고, 여기서 잡고.
아우, 우와.
정현이도 등이 많이 보완되고 있는 것 같아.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분명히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현이.
한 55세 정도 되면 채워줄 것 같습니다.
아니, 내가 봤을 때는 한 1, 2년 정도 더 열심히 하면.
아, 이게. 아.
형 이번에 올림피아 끝나고 한 달 쉬어봤잖아. 아무 쉴 때는 편한데 이게 안 좋은 부분이 회복이 되진 않더라고. 거의 한 25일 정도? 25일 조금 넘게 쉬었지. 근데 진짜 편하더라고, 안 하니까.
우와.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어깨가 너무 아프네, 이쪽.
나도 많이 좋아졌지.
형, 어제 좀 탄수 많이 먹으니까 요렇게 나와. 엄마, 배, 에, 배, 이준이가.
이준이?
배.
<laughs>
저 혼자예요?
어? 오, 오. 왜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 왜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 이 쓰레기야. 인사하고 마무리할까?
와, 딱 적당히 한 것 같아요.
앉아.
몇 가지 했죠? 5가지 했나?
아, 오늘 등 운동 lateral row, 그 다음 또 뭐였지?
풀다운,
아, lateral row, lat pulldown, DY row, arm pulldown, 그 다음에 스미스에서 바벨 로우, 이렇게 5가지 진행했습니다.
바벨로.
1시간 조금 진행한 것 같고요. 오늘 오랜만에 정현이와 운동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영광이었습니다.
우리 대회 한 3주 반 정도 남은 정현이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네. 네.
또 언제 출연할지 모르니까 봉TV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말씀 한번 해주세요.
아니,
언제 출연할지 또 모르니까.
요즘에 굉장히 잘 나가고 계셔가지고 조금 비싼 척 많이 하셔서.
아, 그게 아니라 요즘에 이 시즌이라 이 뇌 활동이 많이 정지돼가지고 AGP 구경 오세요. 저 말고 봉석영도 이렇게 그날 오신다고 하니까 구경 오세요.
6월 17일
파주 엠파이어.
파주 엠파이어에서 피지크 프로전이 열립니다. 많은 관람 부탁드리고 조정현 선수 포함한 기타 한국 선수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잘라.